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랫동안 고민했던 제 스타터 빌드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짧은 방송을 켜서 다른 분들께 스타터로 이걸 할 거라고 말을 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사실 계속해서 고민이 되긴 합니다. 이를 어떡하죠? 일단 사실 스타터 3종 추천 영상을 만들 때 신념의 파도 점화 엘멘 빌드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직접 키워봤는데 노란색 맵까지는 일단 프리 패스였습니다. 제가 이 연습을 스스프에서 하다 보니까 스스프는 이제 거래도 안 되고 파티도 안 되고 혼자서 모든 걸 다 찾아서 해야 되는 그런 리그를 말합니다. 득템을 정말 많이 했는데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템 업글을 제대로 하지를 못해갖고 빨맵에서 조금 벽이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맵 모드랑 레어 몬스터 속성 그리고 귀신 들린 보스 몹에 따라서 벽이 살짝 높거나 혹은 조금 있거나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저는 테스트를 스스프에서 한 거니까 거래 리그에서 카오스 오브 벌어서 몇몇 아이템 사면서 진행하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신념의 파도 점화 빌드의 경우에는 제일 큰 단점이 딱 두 개 있거든요. 하나는 신념의 파도가 발사되는 그 드르륵 선딜이 매핑하는 데 너무 아쉬운 부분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초반에 코어 아이템 값이 많이 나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좋은 점도 당연히 있는데 일단 모든 컨텐츠를 다 즐길 수 있을 만큼 업그레이드 하면서도 만족해 하시는 유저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저번 시즌에 즐긴 외국 유저분들의 유튜브 댓글이나 유튜브 영상 화력을 살펴보면 정말 인기가 많았고 그만큼 전반적인 데미지랑 맵 clearing 그리고 보스 킬까지도 모두 전반적으로 높은 점수를 가진 빌드입니다. 소용돌이의 경우에는 몬스터를 직접 부딪히면서 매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소용돌이 장판 자체가 캐릭터 발 밑에 생성되기 때문이죠. 근접 몬스터에게 취약할 것 같지만 실상은 그 몬스터들은 붙으면 소용돌이 딜 맞고 죽거나 질긴 놈들도 한파 맞고 냉각 걸려서 느릿느릿해지면서 생각보다는 요리조리 안 맞고 지나가는 편입니다. 화염질주에다가 방패 돌진을 함께 채용해서 맵을 시원하게 밀면서 매핑이 가능하고 로브스 선정, 방돌이 가장 잘 어울리는 스펠 빌드 1위입니다. 그리고 엘멘으로 전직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센에서 효과 범위 60%가 추가가 되면서 거의 화면 전체를 다 덮는 수준으로 바알 한파를 쓰면서 갈 수도 있어요. 두 개 다 플레이한 입장으로서 이제 경험한 바로는 둘 다 템이 없을 때에는, 즉 갓 빨맵을 딱 들어왔을 때 콜돗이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습니다. 콜돗은 일단 3개의 스킬을 때려박기도 하고 냉각 효과나 추뎀까지 있어서 보다 안정적인 저점 확보가 됩니다. 근데 신념의 파도 점화 빌드는 맵 안에서는 문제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총주교를 잡는다거나 할 때 콜돗에 비해서 많이 어려웠어요. 바알 화염파를 채용하기 위해서는 영혼을 채워야 되는데 잡몹이 없으니까 영혼을 채우지도 못하고 보스 때리다가 차면 간간히 써주는 형식이라 사실상 신념의 파도로 잡아야 되죠. 근데 누더기 수준의 세팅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딜이 안 나왔습니다.
같은 데미지 하나로 죽이기 혹은 두 개로 죽이기, 약간 이 정도 수준의 느낌이었어요. 그 대신 파밍이 되고 세팅이 되면 될수록 점화 빌드는 탄력을 받게 됩니다. 거기다가 맵을 시원하게 장식하는 전령 효과도 정말 아름답죠. 그래서 저는 아주 많은 고민을 했고 결국 콜돗으로 스타터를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두 빌드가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아요. 둘 다 지속 피해 빌드에다가 둘 다 elementalist로 할 거니까 되게 비슷비슷하죠. 게다가 둘 다 노란 맵까지 프리 패스, 빨맵 전에 살짝 투자해주면 나름 스무스하게 빨맵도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이번 시즌 컨텐츠예요. 이번 컨텐츠 자체가 몬스터가 팝업되어서 달려드는 형식의 컨텐츠로 보여서요. 콜돗을 하게 되면 소용돌이를 발밑에 깔아놓거나 각종 장판류 그 스킬들을 깔아두면 적들을 되게 쉽게 제압을 할 수 있겠죠. 이 점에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콜돗에게 가산점을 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3일이 지나고 4일, 5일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났을 때 신념의 파도 점화 빌드는 세팅이 되면 될수록 콜돗보다 조금 더 쉽게 고단으로 갈 것 같긴 합니다. 이 점은 늘 고려를 좀 해주세요. 두 번째는 이번 시즌에 하고 싶은 빌드가 너무 많아졌어요. 물론 실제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한 시즌, 아니 두 시즌 쉬었던 저의 그 낙인 빌드도 한번 하고 싶고요. COC 트리거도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요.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이제 활쟁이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냥 지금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 그래서 스타터 빌드에 최소한으로 투자해서 스타팅을 진행을 하고 싶어서 콜돗에 조금 더 점수를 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이유로는 제가 저번 리그에 제일 재밌게 즐겼고 제일 오래 했던 빌드가 천상의 단도 점화 빌드였다는 겁니다. 신념의 파도 점화 빌드를 하고 난 뒤에 이렇게 빌드업을 하다 보면 사실 자연스럽게 천상의 단도 점화 빌드로 나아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는 저번 리그에 정말 오랫동안 했다 보니까 되게 애매해지긴 하더라고요. 참고로 천상의 단도 점화 빌드는 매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만큼 시원하고 좋은 빌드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신념의 파도 점화 빌드에서 몇 개 아이템만 추가해서 넘어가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헤드헌터를 정말 맛있게 먹는 친구 중에 하나라서 정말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하여튼 이런 이유로 이번 스타터는 콜돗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오랜만에 온 고향집 마냥 엄청나게 마음이 편해지긴 하네요. 신념의 파도 점화 빌드에 대한 정보 필요하신 분들 많을 텐데 지자란이라는 외국 스트리머이자 이제 유튜버 분이 계세요. 그분 이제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POV를 보시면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어라서 슬프지만 굉장히 자세하게 적혀 있어서 필요한 정보는 POV에서 거의 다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 리그 준비 잘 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 줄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